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인물초대석의 양진용 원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또 선사 고등학교 또 운영위원장님 맡고 계시고요.
네.
네. 그럼 오늘 인물초대석에서는 양진용 원장님과 함께 그 자녀 교육 또 학생들과 함께 그 멘토링 한번 대화 이렇게 나눠보겠습니다. 그럼 그 학생들이 어쨌든 학생들 같은 경우는 온실에 있잖아요. 그래서 학교 교육 또 뭐 조희연 교육감님 또 뭐 교육감님 또 바뀌어 그 전에 또 문용린 교육감님 그 안에서 그대로 교육 제도 안에서 견실히 공부를 하고 있는데 사회에 막상 나왔을 때 뭐 어쨌든 취직이 중요한 건데 그런 학생들에게 과연 어떠한 마인드를 가지고 학업을 해야 되고 뭔가 자신의 일에 열심을 해야 되는지 원장님 보실 때는 어떠신가요?
우리 사회는 이미 과거 그 고도성장기를 벗어나서 저성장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과거처럼 폭발적으로 일자리가 늘어난다거나 하는 일은 생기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예,
이런 상황에서 우리 학생들이 취해야 될 일들은
예.
정말 자신이 살아가면서 정말 하고 싶은 일들, 또 자기가 정말 좋아하는 일들, 이런 일들을 스스로 찾아보고, 그리고 그 찾아보는 과정에서 그러한 일들을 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그러한 일들을 잘 할 수 있는 자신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하는 그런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자기가 뭔가 좋아하는 일들을 거기에 좀 투자하고 뭔가 그러면 공부가 좀 <laughs> 등한시 되지 않나요?
네.
<laughs> 원장님. 원장님 자녀분은 어떠세요? 뭔가 특별한 교육 방법이 있으시다면.
우리가 흔히 이제 공부라고 하는 것을 아, 저는 이제 딸애가 이제 중학교 1학년입니다.
성적이 좀 좋나요? 몇 학년이죠? 아, 중학교 1학년. 어때?
예, 예.
좀, 뭐, 상 좀 받아오나요? 어때요, 원장님?
뭐 그냥 평범한 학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그럼 뭔가 그 딸아이가 뭐, 원하는 뭐 이렇게 꿈이나 그런 게 있어요?
저희 딸은 장차 이 국제기구에서 일하고 싶어 합니다.
아, 유엔요?
아, 예.
아, 그럼 영어는 뭔가 또 특별히 스스로 이렇게 하나요?
아, 예, 영어는 자기 엄마하고 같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유엔 쪽에서 하려면 또 해외 여행도 좀 많이, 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네.
근데 그 스스로 뭔가 그러면 준비하는 게 뭐죠, 그러면? 학생이 딸아이가 할 것 같은데. 뭐,
역시 그 모든 일들의 기본이 되는 것은 사실 이제 여행이라고 하는 것은 직접 경험이라고 할 수 있지만 그보다 더 폭넓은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간접 경험은 역시 책을 읽는 겁니다.
예, 예. 아, 책요.
네.
오, 아,
이 책을 통해서 이 세상에서 벌어지는 여러 일들, 이런 일들에 대한 시야를 넓히고 그리고 간접 경험을 통해서 이 자신의 경험치를 넓히고 하는 일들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죠.
예, 예, 예. 아, 저희 서울교육방송 같은 경우는 학교 대표기자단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나로부터 시작해서 가족 공동체, 학교 공동체, 지역 공동체, 결국 그 어떤 봉사제도가 지구 공동체가 이제 유엔으로 이렇게 이어지는 그걸 이제 알아가기 위해서 96년도에 이제 세워졌는데 그 따님께서도 만약 이제 유엔 어떤 국제기구에 뭔가 도전하시는 꿈에 저희와도 뭔가 좀 매칭이 되시면 저희가 이렇게 대사관에 이렇게 탐방하는 게 이제 제일 위거든요. 그래서 한 2년 정도 이제 코스가 있는데 한번 좀 추천해 주시면 제가 또 잘 이렇게 또 한번 이 길잡이가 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쨌든 딸아이 교육 방법에 있어서 뭔가 간접 경험인 책, 딸에게 가장 권유하고 싶은 책도 학생들에게 추천할 만한 뭔가 가장 감명 깊은 책이 있으시면 좀 하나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전 고전을 읽기를 권유를 드립니다.
고전을요?
예.
한문으로요?
아, 그 고전 말고 아주 이 클래식한 그런 그 고전을 권유드리고 싶은데 그 이유는 뭐냐 하면 고전이라고 하는 것은 인류가 지금까지 역사를 꾸려오면서 많은 사람들로부터 검증을 받은 책들입니다.
아, 예. 예. 아,
단지 책을 많이 읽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좋은 책을 많이 읽는 것이 중요합니다.
좋은 책을 많이.
예.
좋은 책을요.
네.
아, 고전은 좋은 책이네요.
아, 그렇죠. 고전은 많은 사람들로부터 선택을 받은 책이기 때문에 좋은 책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 명작을 말씀하시나요?
맞습니다.
아, 교보문고의 명작 베스트셀러 있는 그런 거요?
<laughs> 예.
그거 제이네요? 뭐 이런 거 맞죠?
예. 네네네.
아, 그 우리나라의 어느 옛날 책 그것이 아니네요. 고전이라는 게 어떤 유럽이든 어디든 누구나 이렇게 감동을 줄 수 있는 뭐 이게 잠깐 기억나는데 폭풍의 언덕 그것도 고전이죠.
네. 맞습니다. 아, 뭐 그렇다 할 수 있습니다.
예, 저도 그 고전 몇 권 읽은 적이 기억이 납니다.
방금 말씀하신 꼭 그런 그 소설 외에도 많은 뭐 철학, 역사학, 또는 고고학 이런 뭐 다양한 인문학적인 그 고전들이 많이 있다고 할 수 있죠.
아, 예, 예. 아, 예. 예.
자연과학 쪽에서도 고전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어쨌든 학생들에게 뭔가 간접 경험으로 책을 읽고 그리고 뭔가 또 뭐 독후감이나 뭐 이런 부분도 뭔가 좀 쓰는 그런 것도 좀 중요할까요?
앞으로 점점 더 우리가 단순히 책을 읽고 이해하는 능력 못지않게 자신의 생각을 잘 정리해서 쓸 수 있는 쓰기 능력이 점점 더 중요해지리라 생각합니다.
예. 예. 아, 쓰기 능력요? 예.
왜냐하면 이제는 세상에 너무도 많은 정보들이 있고 그리고 그 정보를 찾을 수 있는 기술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정보를 많이 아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정보는 언제든지 자신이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정보들을 잘 취합해서 자신의 지식으로 만드는 일이 중요합니다.
우와.
그래서 쓰기 능력이 참으로 중요해지리라 생각합니다.
아, 그것을 그대로 드래그 카피하지 말고 자기 것으로 습득하고 만드는 거기에 쓰기 능력이 필요하다는 거네요.
네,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럼 날마다 혹시 뭐 일기나 또 뭐 기타 글쓰기 능력 뭐 딸아이에게 어떤 교육하는 방법이 혹시 있으십니까?
아, 예. 일단은 첫 번째는 방금 말씀하신 일기는 이제 꼭 쓰도록 하고 있습니다.
아, 혹시 원장님께서는 어떠신가요?
저는 과거에는 일기를 썼고요.
예.
요즘은 이제 제 전문적인 글쓰기들, 논문 작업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아, 요즘은 <laughs> 논문을 하시고 논문이 어쨌든 뭔가 역사적 일기네요.
예, <laughs> 예, 그렇다 할 수 있습니다.
일지니까요.
예.
딸아이는 어때요?
우리 딸아이는 일기집뿐만 아니라 책을 읽고 독후감을 쓴 일들을 이제 계속하고 있죠.
아, 일기는 기본 컨셉이고, 아, 독후감이 이렇게요.
예, 예.
우와. 그럼 그 글들이 한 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꾸준히 와서 지금은 뭔가 문장 실력이나 이게 좀 탄탄하겠네요.
저희 그 아주 엄격하신 할머니께서 글쓰기 지도를 철저히 하셔서 제가 보기에도 상당히 <laughs> 좋아진 것 같습니다.
아, 그래. 우와. 그러면 나중에 한번 그것도 이렇게 종이책은 아니더라도 저희 그 서울문학과 저희 협력사가 있으니까요. 저희가 전자책으로 이렇게 바로 또 발간해서 딸아이 이름으로 한번 저희가 또 도울 수 있는 길이 있으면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laughs> 아, 예.
그래서 글쓰기 능력의 독후감과 그리고 이 날마다 다이어리 쓰는 거야.
네, 네,
일기 쓰는 거. 그럼 일기 쓰는 것을 좀 구체적으로 할머니께서 지도하시는, 보통 학부모님들 일기 썼냐?
네,
뭐 이러잖아요, 보통.
네,
그것도 분명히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좀 한두 가지 좀 팁 좀 알려주시면 어떻게 써야 된다.
네.
아니, 예.
보통 그 일기라고 하는 것을 흔히 생각하기를 그날 일어났던 일들을 순서적으로 나열하는 거라 생각하기 쉬운데요.
예. 그렇죠.
네, 일기는 그렇게 쓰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거의 매일의 일기가 비슷해질 겁니다.
왜, 아, 그래요?
따라서 일기를 쓰는 것은 중요한 거는 그 글의 소재가 분명해야 합니다.
예.
그래서
이벤트 사건인가?
뭐 사건일 수도 있고 사실은 어떤 일상에서 벌어지는 사소한 일들에 대해서 거기에 자신의 감정과 정서 그리고 나아가서 자신의 생각들이 녹아 들어가야 좋은 글들이 될 수 있습니다.
예, 예. 아, 어떤 사소한 사건에 내 감정이 녹아있는 그게 바로 소재라는 거네요.
그렇죠.
아, 그걸 그러면 찾는 게 중요하네요.
그렇죠.
예.
예.
그럼 그걸 뭐 이렇게 하나나 두 개를 찾는 건가요? 어떤가요?
매일매일 하나씩 찾아서 글쓰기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 하나. 예. 그럼 이제 그걸 딱 찾았습니다.
예. 네.
그럼 그 저녁에 뭔가 써야 되나요? 뭐 시간은 어때요?
시간은 이제 구애를 받지 마시고, 사실 글이라고 하는 것은 마치 샘솟듯이 언제 샘솟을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그 글에 대한 느낌과 소재가 분명해질 때 그때 바로 글쓰기가 돼야 되겠죠.
예, 예, 예. 아, 그러면 보통 이제 주변에 이제 학부모님들 이야기 들어보면 정기적으로 검사를 해서 저녁 때 그리고 점수를 매겨서 스티븐 코비의 어떤 일곱 가지 습관처럼 잘했으면 <laughs> 용돈을 주고 못했으면 TV를 못 보게 하거나 뭔가 이런 이 제도가 좀 필요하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이런 건 어떤가요? 좀 검사 제도.
개인의 그 글쓰기에 대해서 그런 식의 평가를 하는 것은 굉장히 좋지가 않고요.
아, 그래요?
예, 그거보다는 이 부모가 이 첨삭 지도를 해주는 것이 좋겠죠.
예. 첨삭지도요.
예, 이 글에 있어서 이러이러한 부분들은 조금 더 보강을 하는 게 좋지 않겠는가, 또는 이러한 부분들은 불필요하니 빼는 게 좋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첨삭 지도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음, 아, 그 문장에 대해서 같이 공유하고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그럼 그건 혹시 첨삭이 그럼 첨삭과 대신 써주는 그것의 구분은 어떤가요?
네. 네. 네.
그걸 많이 구분을 못 하시는 것 같아요. 학부모님께서.
네. 첨삭 지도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일단 자유롭게 학생이 글쓰기를 하도록 하고, 거기에 대해서 부모가 이러저러한 조언을 해주는 걸 할 수 있고요.
예, 예.
대신 써주는 거야.
어,
정말 그야말로 <laughs> 처음부터 끝까지 부모가 써주는 거죠.
그니까요.
그리고 제가 그 독후감과 관련돼서 굉장히 인상 깊게 본 영화가 하나 있습니다.
아, 예. 아,
흐르는 강물처럼이라는 영화에서 보면 그 침례교 목사님이 그 두 아들들에게 교육을 시키는 방식이 아주 독특합니다.
예. 아, 흐르는 강물처럼 해서요.
예, 예. 브래드 피트 주연했죠.
어,
거기에서 보면 어린 아들에게 책을 읽게 하고 그 글을 요약해서 가져오라고 합니다.
예. 와, 예.
그걸 가져오게 하면 그 아버지는 다시 그 글을 반으로 줄여서 가져오라고 합니다.
예. 우와, 예.
그리고 다시 반으로 줄여서 가져오면 다시 한번 반으로 줄여서 가져오라고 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그 글들을 가장 간략하게 한 두 줄 정도로 줄이게 되면 그 다음에는 그 줄인 글을 휴지통에 버리게 합니다.
와.
그리고 나가서 놀게 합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데 그 책을 글한 과정을 통해서 완전히 자신의 것으로 만들고 그 아주 간략한 글로 요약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추도록 하는 거죠. 제가 보기에는 독후감을 쓰는 방식 중에서 이것만큼 좋은 방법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한번 쓸 때 쓴 글을 또 반으로 줄이고 쓴 글을 반으로 줄이나요?
네.
아니면 책을 한번 읽고 만약에 원고지 10매를 썼습니다.
네.
그러면 다시 쓸 때는 다시 책을 읽고 원고지 5매로 쓰는 건가요?
쓴 글을 반으로 줄이는 겁니다.
쓴 글을요.
예, 예.
또 줄이고 그러면 그 텀은 어떤가요?
예.
하루 만에 아니, 예, 이걸 또 줄여와라.
예. 하루 만에 다. 예. 바로 바로.
아, 거기서요?
예, 예. 예.
와.
애들은 이제 빨리 놀러 가고 싶기 때문에 그걸 현장에서 바로바로 줄여야 되겠죠.
아, 그 현장에서. 와.
그렇게 되면 이제 온전히 그 책의 내용이 자신의 것이 될 수 있죠.
예. 우와. 굉장한 독후감의 어떤 그걸 자기 걸 만드는 방법이네요.
그렇죠. 그런 과정에서 아이는 글쓰기 과정, 글 쓰는 능력이 굉장히 늘어날 수 있죠.
그럼 마지막으로 어쨌든 오늘 글쓰기뿐만 아니라 좀 폭넓은 시야 이게 갖도록 그리고 독후감 쓰는 법 굉장히 구체적인 또 말씀해 주셨는데 끝으로 또 학생들을 위해서 뭔가 마지막 하시고 싶으신 멘토링 말씀하시고 마치겠습니다.
네. 네.
오늘.
네. 한국 사회는 지금 상당한 그 격변기에 놓여 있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여러분들이 우리 사회의 중추로 활동할 때는 아마도 이 한반도에 큰 정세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혹자들은 지금 상황을 구한말보다 더 어려운 상황이라고 보는 사람들도 있고요. 그래서 이 나라가 이러한 그 난관들을 헤쳐나가고 더 좋은 나라로 발전해 나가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의 폭넓은 시야와 지식들이 굉장히 필요해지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꿈을 가지시고 앞으로 우리 사회를 좀 더 좋은 사회로 만들기 위해서 더 열심히 공부하시고 더 많은 경험을 쌓으시고 더 폭넓은 시야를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해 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양진용 원장님 모시고 인물초대석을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